당신은 어제 몇 시간이나 깊게 주무셨나요? 잠이 부족하면 피로가 쌓이고 면역력까지 떨어집니다. 얕은 잠은 피로를 풀지 못하지만 깊은 잠은 뇌와 몸을 회복시켜요. 숙면은 심장, 호흡, 혈액순환까지 조율하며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물침대는 몸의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 깊은 잠에 더 빨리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마치 물결에 안기는 듯한 편안함. 이것이 숙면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작은 습관도 중요해요. 조명, 디지털 기기, 수면 루틴. 하루의 질은 잠의 질이 결정합니다. 편안한 수면 환경이야말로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밤 진짜 숙면을 만나보세요.